자, 문제 볼게요. 사 번 치고 상당히 어렵죠? 음. 자, 너 위에 여기서의 접선이래요. 자, 그래프 알고 점도 하니까 요 접선의 방정식 우리가 어렵지 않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얘 미분하면 이엑스고요. 거기다가 x 대신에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니까 y는 마이너스 사에다가 x 빼기 x좌표 플러스 y좌표 하시면은 어, 직선의 방정식 쉽게 구할 수 있겠죠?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. 자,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? 얘랑 얘가 접한대요. 자, 두 그래프가 접한다. 그러면은 두 개만 쓰면 됩니다. 함수값 같다. 그리고 뭐가 같다? 음, 기울기가 같다. 이거 두 개만 써주시면 돼요. 자, 여기랑 여기다가 이제 x에다가 t 넣었을 때 함수값 같다 해주시면은 요런 식으로 식 하나 구할 수 있을 거고요. 그리고 요거 미분하고 x에다 t 넣은 거랑 여기다가 미분하고, 사실 넌 미분하면은 x에다 뭘 넣든 값이 똑같겠죠? 음. 아무튼 너의 기울기랑 너의 기울기랑 같다 라고 해줄게요. 자, 너 미분하면은 삼 엑스 제곱 더하기 a고요. 여기다가 x 대신에 t 집어넣은 값과 너에 대한 기울기가 똑같다. 그럼 지금 두 식을 보면은 식 두 개, 문자 두 개니까 무조건적으로 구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럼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a를 이렇게 바꿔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쏙 넣어주시면은 너를 t에 관한 식으로 바꿀 수 있겠죠? 음, 요 a 대신에 너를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t 세제곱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으면은 결국에 여기다가 t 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삼 티 세제곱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사 티 빼기 사가 될 건데 마이너스 사 티는 똑같이 있으니까 지워줄 수 있고요. 음, 요 친구 넘어오면은 요렇게 되겠죠? 음, 그리고 너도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 되겠네요. 그럼 얘를 갖다가 반대로 넘겨주고 이로다가 나눠주시면은 이렇게 되니까 어, t값이 일이라는 거 우리 어렵지 않게 구할 수가 있어요. 그럼 t값에 일 대입하면은 a값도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겠다. 여기까지 할게요.